커피와 MCT 오일과 버터.
나 이거 너무 무섭단 말이야.
으아!
안녕하세요. 심지이즈백 심지입니다.
얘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삼시세끼 특집입니다.
Amazing Thailand에서 아주 amazing하게 삼시세끼 하는 특집입니다. 저희는 아침에 이렇게 방탄커피를 항상 마시고 있고요. 오늘 아침 점심을 해결할 시장. 저 바로 집에서 50m인가? 구글 기준으로. 여튼 1분 거리에 시장이 있어요. 저기 시장에서 오늘 아침과 점심을 먹고, 그리고
킹파워 마하나콘에 잠깐 나들이를 갔다가 그 근처에 있는 쏨분 씨푸드에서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는 시장에 아침을 사러 한번 가볼까요?
가봅시다. 같이 가요.
저희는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집 앞에 작은 시장이 매일 열리는데요. 주말 빼고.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어디 안 나가는 날은 항상 이 시장에서 끼니를 때웁니다. 오늘은 또 뭘 먹어보지 하는 행복한 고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아주 고마운 시장입니다. 지금은 아침이니까 가볍게 과일과 코코넛 떡을 사려고 합니다.
우리의 아침 코코넛 떡.
능카.
말라꺼?
말라커?
이게 말라꺼라고? 말라꺼가 뭐야 여보? What is the name of this fruit? 말라꺼. <laughs> 말라꺼. Do <laughs> you know English name? 파파야. 아, 오케이. <laughs> 파파야가 말라꺼였어.
아, 말라커.
ขอบคุณครับ.
너무 신나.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인데? ขอบคุณ ค่ะ.
코쿤카. 구독자 여러분, 코쿤카.
뭐지 이 바보는?
이것은 말라꺼.
뭐 말라꺼 이걸로? <laughs> 아,
말라꺼와 비닐을 싼 채로 찍는 말라꺼. 그리고 이
코코넛 떡 우리의 최애 간식.
맛있게 생겼쥬.
생긴 건 잘 모르겠는데 코코넛이 듬뿍, 완전 코코넛 맛. 길 가다가 보이면은 무조건 사는 간식이거든요. 우리가 또 길 가다가 보이면 무조건 사는 게 뭐 있지?
Jackfruit. 무조건 아이템.
말라꺼를 한번 먹어볼까? 말라꺼 말라먹노 이거. 여러분, 말라꺼입니다. 말라꺼 먹는지 모르는 말라꺼.
아재들한테 이거 말라까라고 얘기하면 큰일 나겠다.
계속 한다, 계속. 우리잖아, 그게. 지금 계속 하고 있잖아.
와, 수분이 엄청 많다.
비리비리 비리비리 맛있다.
자, 이제 점심 먹으러 가야죠.
점심 먹으러 갑시다.
아침을 먹었으면 점심을 먹는 것이 인지상정.
그렇지. 쓰레기 좀 버리고 가자.
쓰레기를 버린 다음 점심을 먹으러 갑시다. 오늘은 저희 2만원짜리 마이크,
장비.
태국에서 인터넷 쇼핑으로 2만원 주고 산 무선 마이크를 사용해보고 있습니다. 코쿤캅도 선명한 음질로 따라해볼 수 있겠군. 코쿤캅!
코쿤카.
이 동네는 직장인이 엄청나게 많아가지고 점심시간만 되면 사람들이 폭발합니다. 저희는 바로 점심 먹는 장소로 갑니다. 아, 저 닭밥 되게 맛있게 생겼네. 오늘 닭밥 먹을까?
닭밥 먹자. 아, 닭밥도 줄 봐, 오빠 지금 이거.
이 닭밥 줄이야? 아, 이 무슨 닭밥을 이렇게 줄 서서 먹어, 이 흔해 빠진 걸. 일단 여기서 밥을 먹으려면은 자리부터 잡아야 됩니다. 자리 맡기 신공. 촬영도 할 겸 4개 자리 맡아버리자. 우와, 까오만까이. 누가 보면 일반인인 것 같은 우리 심지. <laughs>
까오만까이 능캅. In here.
와, 심지 주문 겁나 잘해. 이것이 태국 80일차의 위험. 닭고기 많이 주세요.
Thank you.
여기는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에서 밥을 먹다니 Amazing Thailand 아닌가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요? 빨리 가서 사자.
응.
무조건 빨리 사는 게 포인트다. 뭔지는 모를 무슨 카레같이 생겼는데 카레겠죠? 어떤 음식이 나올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그 반찬집은 좀 난이도가 어려워.
맛있어.
좀 희한한 국물 카레 같은 맛이긴 한데 먹어보고 민트.
음,
요만한 거 다 넣어놨네. 역시 민트는 마라랑 먹어야 돼. 저희가 점심은 주차장에서 먹고 있는데 저녁은 저 밖에 나가서 공사장에서 먹었을 때도 있거든요. 여기서 딱 공사장까지 보여주면 딱 좋을 텐데 오늘은. 공사장에서 밥 먹고 있어요. Amazing Thailand. 맛있습니까?
맛있어.
이제 점심 먹으면 이제 우리 뭐 하죠?
일을 해야지.
눈 뜨면 일하고, 점심 먹기 전에 일하고, 점심 먹고 일하고, 저녁 먹고 나서 일하고. 아니 이렇게 일만 하는데 왜 일주일에 한 개 올리기가 힘든 걸까요?
빡세.
여보, 일 안 해?
응? 지금 쉬는 시간이야.
<laughs> 빨리 편집해서 올려야지.
아, 할 거야.
<laughs> 언제 할 건데?
오늘 할 거야.
지금 뭐 하고 있는데?
스도쿠.
<laughs>
스도쿠가 얼마나 재밌는지 알아?
와, 진짜 게임도 좀 거지 같은 거 하네?
스도쿠 무시하나.
<laughs>
일어나라, 스도쿠인들이여. 오빠는 뭐 하고 있는 건데?
독서 중입니다.
오, 외국에서 책을 읽다니.
여행을 왔으면 책을 읽어야죠.
이것은 무엇인데?
이것은 중국.
만화책이잖아. 어딜 놀고 있어?
놀다니 지금 진시황에 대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우리 중국 가?
아니, 중국은 안 가는데. <laughs> 저희는 이제 킹파워마하나콘으로 걸어갑니다.
나란히 걷기가 힘든 구조네요. 차가 계속 와.
원래는 걸을 길도 없는 게 동남아인데 방콕은 걸을 길은 있는데 둘이는 못 걷는다.
어떻게 건너가지? 여기 있다. 여기는 총론시역. 우와, 써있다. 킹파워 마하나콘.
우리는 거의 원플원 가격이네.
밖에 사람이 엄청 많은데 우리만 들어왔어.
밖에 사람들은 다 뭐 하는 걸까?
응.
신기하네. 표 사는 사람들인가?
그냥 단체로 한 방에 올라올 건가? 와, 미쳤다.
진짜 많다.
뒤에 사람들이 우글우글 몰려왔습니다, 결국.
혼자 있고 싶어요. 다들 나가주세요.
로그아웃. 와, 엘리베이터 멋있네.
어디다 어디?
침 삼켜. 아니, 오빠 지금 얘가 지금 이만하다는 거야?
어.
롯데가 제일 높네.
음.
어, 우리 이것도 가봤잖아.
음.
신발 신으면 안 되는구나. 아, 씌우는 거구나. 오, 구름 봐.
우와.
구름 실화야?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뒤를 보아라. 팔자 늘어졌는데 여기? 안 뜨겁나 사람들?
오! 용기 있는 남자. 오!
힘들어 못하겠다.
아, 대박. 어떻게 그렇게 갈 수가 있지?
팔굽혀펴기 한 개가 한 개였어. 젠장. <laughs> 자기도 한번 누워볼래?
그게 최선이야. 나 지금 담아. <laughs> 나는 이 영상에 내 담을 걸었다.
일로 와, 나와.
<laughs>
<laughs> 아무도 네 담을 원하지 않았다. 네가 혼자 그냥 담이 걸렸을 뿐. 사진을 찍어주고 싶은데 사람이 갈 생각을 안 하네. 날이 너무 시원하고 경치는 너무 좋고 저희가 이렇게 개방감 있는 전망대는 오사카 공중정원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거기보다 훨씬 더 완전 뭐 막히는 거 하나 없이 지금 뭔가 우리를 막고 있는 유리 같은 게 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눈으로 볼 때는 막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 저희는 이제 내려가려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줄 서서 타야 돼요. 진짜 여기는 돈이 아깝지 않은 관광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할인을 받아가지고 1인당 2만 원이 안 되게 왔거든요. 제 값을 내고 온다면은 잘 모르겠고, 제 값은 워낙 비싸니까 1인당 2만 원 치고는 이 정도면은 진짜 훌륭했던 것 같아요.
난 너무 좋았어.
감동의 도가니탕. 우와.
침 삼키는 걸 잊지 마세요.
나는 삼켰지.
이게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랑 화면이 다르네. 내려올 때가 더 이쁜 것 같다. 열린지도 몰랐네. 저희는 여기서 9분간 구글 맵 기준으로 9분간 직진하면은 쏨분씨푸드에 도착하게 됩니다. 저희는 쏨분씨푸드에 도착했습니다. 아, 오늘은 술 팔 수 없는 날이래.
뭐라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우리 처음으로 걸렸다. 이때까지 한 번도 이거 안 걸렸는데.
어.
술 못 파는 거 부다라고 한 것 같은데? 저희는 이 쏨분씨푸드 두 번째 오는 건데요. 첫 번째 왔을 때 뭐 먹었죠?
새우하고 푸빠뽕 커리를 먹었어요.
여기 대표 메뉴 중에 하나가 풋밥풍 커리인데, 풋밥풍 커리는 처음에 왔을 때 먹고 진짜 기절초풍했지. 맛있어가지고.
이거구나.
그래서 이번에는 똠양꿍이랑 이 농어 요리 시켰습니다. 진짜 한 달 살기를 하지만 똑같은데 두 번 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맞아. 우리한테 특히.
근데 여기는 똑같은데 지금 두 번 왔다는 거는 여기 진짜 맛있는 집이라는 증거.
리, 어. 완식.
우리는 애사인물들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또 하루가 저물어 가네요. 이렇게 되면 또 태국에서의 이제 거의 90일 살기도 이제 또 끝나가고.
특히 이 영상이 아마 태국에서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저희는 다음 나라로 곧 떠나게 됩니다.
계속 봐주실 거죠?
다음 여행이 기대가 되면서도 이렇게 이번 태국 여행이 끝나간다는 게 되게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 삼시세끼 아침, 점심, 저녁을 지금 다 먹었고,
여기서 마무리를 합시다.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제발요.
다른 나라에서.
대형 음식점에 들어갔네.
대형 음식점 가가지고 겁나 맛있게 먹고 1000바트 지르고 왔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었다. 너무 이쁜데 여기?
여기 너무 이쁘다.
건물이 그림 같네.